강서구청입니다. 오늘은 이종 계모임에서 영덕 강구항으로 야유회를 갑니다. 네, 지금 여기서 집결 하기로 되어 있죠. 지금 현재 저까지 네 사람이 모여 있습니다. 이 도로는 낙동국로죠. <clears throat> 간식 타임입니다. 자, 묽은 모래감자를 삶아왔어요.
키가 있어.
우리 어르신들 아침을 안 잡수고 가가지고 감자를 <laughs> 부지런히 잡수고 계십니다. 이제 다 모였습니다.
엄마.
자, 우리 이종 식구입니다. 자, 차 두 대가 픽업이 됐죠. 스마일! 자, 갑시다.